야 어디로 가? 그리고 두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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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고 두고, 두고, 으로 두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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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고두이두야좀더좀더 두고, 두 좀더 고로와 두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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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보람찬 하루입니다 오늘 저는 제 친한 친구가 이제 2월달에 결혼을 하는데 오늘 브라이덜 샤워하자고 같이 모이자 그래가지고 저랑 붕어빵 장사도 같이 한 친구 축하해주러 갑니다 얘기도 나누고 사진도 찍고 축하해줄 겸 갑니다 이따 와요 안녕 우와 엄청 크다 너무 잘 잡았는데 친구 브라이덜 샤워 장소입니다 너무 이뻐요 이렇게 저희 좀 입고 찍으려고 이렇게 또 준비를 해주셨어요 엄청 많네요 거울 깡지 친구 오기 전에 준비를 해볼까 해요 친구들이에요. 그럴까? 아니면 여기 여기 저기 여기, 여기다가 여기다가 해봐야 아 너무 많잖아 아뭐 말하려고 했던 거같네 건망증이야? 저 영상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제가 한번 신부 체험을 해볼게요. <laughs> 원래 저러잖아요. <벌이 웃음> 아니야 아니야 이건 아니야. 이은비가 있어서 다행이야. 역시, 티야. 응. 쬐깐한게 나은 거 같기도. 이거? 응. 야, 근데 진짜 이렇게 하는 거야? 이거는 안 정해. 어, 좀 해야 돼. 기분이 어때? 이상해. 친구, 친구 보내는. 이상해. 그래? 잘 가. 잘 가. 가지마. 예, 야, 야, 무슨 삼겹대 같아. <laughs> 살짝만 붙어주시면 돼. <laughs> 어 야, 뭔가 울컥하다. 받을 <laughs> 때 이렇게 받아서 응. 소한 손으로 이렇게 해주신가요 네, 한번 건네드릴게요. 어 어떡해 벌써 왜 이러는 거까요나 <laughs> <삼각각 웃음> <응. 놀람> 세상 그 어느 것도 귀여운 게있어 이렇게 하는 거지. <laughs> 야, 팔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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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려 팔뚝, 팔뚝, <laughs> 아 잠깐만 더 다다, 더 다다. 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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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든. 와, 예쁘다. 너무 예쁜데? 보정은 나중에 알아서 해. 와, 하이. 위로 올려놓까 오. 오.